반갑습니다. 도비입니다. 오랜만에 <laughs> 반갑습니다.
NG.
도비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 오늘은 독일 생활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독일에 유학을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건축 분야에서 공부를 하셨던 분들을 모시고 왔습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베를린 공대에서 건축 석사를 하고 있는 동동이입니다.
저는 2016년에 독일에 와서 지금 9년차, 8년차 정도 됐고, 지금 저는 베를린에 있는 Berliner Hochschule für Technik에서 건축을 석사를 졸업을 하고 지금은 슐테스 프랑크 아키텍튼이라는 건축사 사무소에서 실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분의 자기소개를 먼저 들어봤는데요. 이어서 어떻게 독일 유학을 선택하게 되셨는지 얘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희가 다 동갑내기여가지고 편안하게 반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독일 유학을 선택하게 됐는지 한번 얘기해줘.
저는
<laughs> 저는? <laughs> 반모 안 해?
내가 생각했었을 때 독일이 건축을 바라보는 시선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었어.
<laughs>
독일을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이제 ernst nehmen이라서, ernst nehmen이라는 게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라는 뜻인데, 독일 사람들이 되게 사사로운 것까지 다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는데, 그게 이제 나쁜 뜻도 있지만은 좋은 뜻으로 이제 일반인인데도 불구하고 건축을 엄청 진지하게 바라봐 주시는 모습이 되게 뜻깊었고,
오, 그러면은 독일을 바로 결정하게 된 건지 아니면 뭐 다른 나라들도 있잖아. 예를 들어서 미국도 건축이 유명하지.
음, 맞아.
미국도 있을 거고 뭐 영국에도 학교가 있을 거고 한데 왜 좀 독일을 딱 선택하게 됐는지.
미국은 고려를 처음부터 못했고, 그러니까 일단 비용이 좀 많이 나갈 것 같아서 3개월 정도 유럽 여행을 이제 차를 타고 곳곳을 다녔지.
음. 오,
내가 가고 싶은 건물을 보러 가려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일반 도시민들이 그 건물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리고 건축가들이 건물을 어떻게 설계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나한테 잘 맞겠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제 독일이 나한테 제일 잘 맞는구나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된 거지.
그렇구나.
맞아, 나도 여행했을 때 느꼈던 건데, 예를 들어서 여행을 하다가 막 건물을 보러 다니면 이제 거기 살고 있는 뭐 주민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뮤지엄을 관리하는 관리자들이라든지 뭐 어떤 학생이니까 물어보면 이제 건축 전공했다고 하면 좋게 봐준다고 해야 되나?
응.
맞아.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너도 독일 유학을 어떻게 선택하게 된 건지.
일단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그때 유학에 대한 생각이 좀 있긴 있었는데 그때 생각을 해보면 사실 현실적으로 많이 접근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일단 학비, 일단 미국, 영국, 그리고 네덜란드 이런 영어권 나라는 일단 제외를 하고, 왜냐하면 학비가 너무 비싸니까.
음.
그리고 생각했던 게 이제 프랑스, 이탈리아, 이제 갈 수 있는 데가 이제 독일, 이 세 나라 정도가 내가 알기로는 그 당시에는 학비가 공짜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국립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세 개의 나라를 생각을 했을 때, 사실 나는 한국에 있는 학사를 했을 때 그때 독일어권에서 유학을 하셨던 교수님도 계셨고 프랑스어권에서 유학을 하셨던 교수님도 계셨는데, 건축학과 학생들 흔히 말하는 게 날리는 건축 이런 얘기를 많이 하긴 하는데,
아,
음.
이제 프랑스권에서 오셨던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아니면 영국이나 미국도 그렇고, 뭐 지금 그 교수님마다 당연히 그 성향이 있겠지만 내가 경험했던 거는 약간 날리는 건축을 좀 추구하는 것 같은 느낌은 들었었고, 독일 사람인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 교수님은 설계를 할 때 현실적으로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장애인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되게 많이 중요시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를 우리가 실제로 휠체어를 빌려서 아파트에 있는 램프를 이런 것들을 직접 체험해가지고 이게 실제로 이 정도 각도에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되냐.
아, 아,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힘들게 되어 있거든. 그런 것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설계를 해가면 이거에 대한 정확한 이유만 있으면 그렇게 그럼 진행을 해, 이런 식으로 했었던 기억들이 나고, 독일에 대한 뭐 기억이 좀 좋았던 것 같고, 근데 중요했던 거는 이제 한국에서 경험했던 거, 그리고 학비, 이게 가장 중요했던 나한테 이유.
음. 나 근데 질문 하나 있는데, 날리는 건축이라는 게 무슨 표현이야?
음.
나도 궁금했어.
그, 아, 안 써?
아, 그러니까 이해는 하지.
어.
근데 그 한국에서만 썼던 단어니까. 그렇지. 독일은
그게 뭐 자하 하디드나 아니면 프랭크 게리 같은 그런 그냥 디자인이 되게 중요시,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그냥 날리는 건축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외형적으로
아, 음.
하거든.
이렇게 두 분이 어떻게 독일 유학을 선택하게 되셨는지 제일 먼저 궁금증을 한번 해결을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한국 학교와의 차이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한국 건축을 하면서 아, 뭔가 다른 나라는 분명히 다르겠지. 특히 선진국, 우리가 얘기한 선진국들은 우리보다 더 낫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좀 석사를 하면서 내린 결론은 차이가 거의 없다.
아, 거의 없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르치는 수준이나 독일에서 가르치는 수준이나 거의 유사하다. 근데 이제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차이점을 세 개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제 커리큘럼이 조금 다르고 그리고 교수님의 태도가 좀 다르고 그게 이제 학생의 태도도 조금씩 다르고. 커리큘럼을 얘기를 했었을 때는 우리는 이제 도제 시스템이라고 해서 선배가 아니면 스승이 제자를 가르치는 체계가 정해져 있어. 너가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규율처럼 다 정해져 있어. 그걸 따라야지 이 학생이 배울 만큼 배웠다라는 게 정해진, 그러니까 이게 인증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독일은 조금 다른 게 조금 자유로워.
어,
그러니까 모르겠어.
아,
다른 학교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우리 학교는 수강 신청할 수 있는 시기에 이제 시간표가 나와서 거기서 내가 듣고 싶은 걸 내가 정하는 거야. 근데 당연히 그 안에서도 필수 과목이 있고 선택이 있고 대부분이 선택이 되게 자유로워. 근데 그거를 선택을 할 때 내가 원하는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그 부분이 조금 이 커리큘럼의 장점?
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들을 내가 찾아서 그걸 통해서 내가 좀 학습할 수 있는 것들이 목표가 생기는, 성취가 생기는 그런 부분이 있고, 두 번째 이제 교수님의 태도는 아까 그 도제 시스템이랑 약간 비슷한데 당연히 교수님이 우리보다 더 많이 배웠으니까 가르쳐 주시는 게 당연히 맞긴 한데 여기 교수님의 태도가 협업 아니면 보조 아니면 돌봐주는 느낌?
음,
약간 어시스트 느낌? 학생이 하고 싶은 방향이 있으면은 되게 자유롭게 주시거든.
오,
그래서 그게 안 맞는 친구는 약간 방임이라고 느끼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이 뚜렷하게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좋아하지.
음, 음,
학사는 조금 다른데 석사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전반적으로 나이대나 국적이 되게 다양해.
음,
그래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고 협업을 하면서 건축은 특히 협업을 많이 해야 되니까 Grupparbeit라고 해서 이제 두 명이나 세 명, 많게는
음, 음,
음.
이제 네다섯 명 더 많이도 하고 이제 같이 힘을 맞춰가지고 목표를 이뤄야 되는 그런 협업을 많이 하는데 거기서 이제 마찰이 많으니까.
아,
근데 그런 것들이 분명히 나쁜 경험이긴 하지만 그걸 통해서 또 내 자신도 돌아보기도 하고 요 정도 세 가지 관점에서 좀 한국이랑 차이가 있긴 한데.
음.
호호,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나의 생각에는 일단 한국에서는 이제 인풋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어,
교수님이 계속 인풋을 넣어주는 거. 그러니까 뭐를 과제를 해와라, 아니면 뭐를 계속 보여주고, 아니면 이런 인풋들이 되게 많은데 독일에서는 인풋이 되게 적은 것 같고 한국에 비해서.
음,
그래서 스스로가 뭔가 찾고 해야 되는 그게 더 중요한 지점인 것 같고 그리고 이 친구가 다니고 있는 학교랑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가 다른데 나는 그러니까 Hochschule고 이제 이 친구가 다니고 있는 학교는 이제 Universität의 차이도 있는데 내가 이제 듣기로는 나는 이제 설계 수업을 할 때 이 우리 학교에서 보통 크게 세 개의 중요한 그 프레젠테이션이 있어.
대신
첫 번째 이제 시작할 때 Kolloquium 같은 경우, 그리고 중간에 Zwischenpräsentation, 그리고 마지막 Endpräsentation. 교수님이 매번 오시는 건가? 어떻게?
우리는 콜로키움에 맞춰서 오시지.
그치. 그러니까 보통 세 번 정도 오는 걸로 알고 있어.
맞아.
근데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교수님 밑에서 이제 보조를 하는 Dozent가 없고 우리는 교수님이 매주 매주 오시거든.
아, 그렇네.
그래서 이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 학교마다.
어,
그리고 Hochschule für Technik이다 보니까 설계 수업 외에 나머지 수업들이 되게 이제 실무적인 것들 되게 많이 해요. 이제 건축가가 이제 설계를 할 때 아니면 엔지니어나 이제 Kosten 이런 것, 그러니까 비용, 설계 비용을 계산하는 그런 수업도 있었고, 그리고 되게 오래된 이제 공장 같은 것들을 방문을 해가지고 다시 이제 재활용할 수 있는 어떤 현재 요구되는 그 설계에 맞춰서 얼마나 더 예를 들어서 뭐 입면을 보강한다든지 아니면 Heizung을 그러니까 그 라디에이터 그리고 뭐 그 습도 뭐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실제로 기계를 가지고 측정을 한 다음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이 친구가 말했듯이 되게 대부분의 학교는 그럴 거야.
전열기구.
이제 설계 수업 말고 그 나머지 수업도 그렇고 아까 이 친구가 말했듯이 우리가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
어.
예를 들어서 설계 수업이 교수님들이 이제 처음 학기를 시작할 때 자기만의 건축 방향 이런 것들 설명을 하고 우리가 그걸 선택하는 거야.
음.
그래서 한국이랑 다른 점은 석사 첫 학기생이 석사 뭐 네 번째 학기 학생이랑 같은 수업을 들은 경우도 있고,
음, 맞아. 그건 그렇지.
어.
그래서 좀 그 부분들도 재밌고 그리고 내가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부분인 것도 있고.
맞아.
팀플? 팀플은 아까 말했듯이 팀플이 되게 많이 하게 되는데 설계 수업이나 아니면 나머지 수업을 하게 될 때 총 이제 석사 때 네 번의 설계 수업을 했는데 이제 마스터 아르바이트를 빼면 세 번이지. 그러니까 세 번 동안 한 번도 안 싸운 적이 없는 것 같아. 매번 할 때마다 싸우고 당연히 제대로 마무리는 잘 됐지 세 번 다.
<laughs> 어.
근데 그거는 뭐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는
아.
맞아.
그리고 자기 주장이 강할수록 더 많이 더 싸우는 것 같고.
보통 뭘로 싸워?
첫 번째 일단 설계 방향?
어,
설계 방향 때문에 싸우는 경우도 있고, 한 명은 열정이 넘쳐, 한 명은 열정이 좀 떨어져.
맞아.
그러면 왜 우리 아직 새벽 1시, 새벽 2시까지 끊기지 않았는데 기차가 교통수단이 근데 왜 이걸 못하냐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어. 어.
왜냐면은 얘가 말한 것처럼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엄청 이렇게 푸시를 하다 보니까 다 예민해져 있어.
음.
그래서 정말 생뚱맞는 걸로 싸우는 경우도 있어.
음.
너 왜 나한테 그렇게 쳐다봐? 그걸로 싸우는 경우도 있어.
아 진짜?
그게 이제 마감 하루 전날이었나 그랬어.
음.
오.
그리고 우리 절대 그런 적이 없는데 다들 이제 엄청 내일 마감이다 보니까 압박감 때문에 되게 예민해져 있으니까 정말 별의별 걸로 싸워.
아 또 하나 그 출석 체크가 없잖아
어.
맞아.
독일에서는.
어.
없지.
그래서 그
불법이지.
어, 그게 불법이야?
하면 안 돼.
아 그래?
법적으로 안 돼. 우리 교칙이야. 교칙이야.
<gasps>
교칙인 거네.
어, 교칙이지.
어.
아,
어쨌든 그 출석 체크가 없잖아.
뭐.
그래서 설계를 할 때 이제 그 과정도 중요하잖아. 처음부터 이제 매번 교수님 와서 얘 거를 봐주고 간간히 어떤 친구들은 첫날 왔다가 어떤 과제인지를 결정한 다음에 계속 안 오다가 중간에 이제 Zwischenpräsentation 할 때 한 번 오고 그리고 마지막 할 때 또 한 번 오고 이런 친구도 있고.
맞아. 맞아. 응,
근데 뭐 그런 친구들 대부분 좀 잘하긴 하는 것 같고
맞아.
어.
맞아.
<laughs> 아, 할 말이 없구만.
또
음.
이렇게 지금까지 또 한국 학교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정말 구체적으로 얘기를 들어볼 수가 있었는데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laughs> 유학에서 겪었던 가장 큰 어려움, 한 가지, 두 가지 자유롭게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
음. 당연히 독일어고 독일어를 써야 되니까 그게 가장 힘든 거고, 그리고 우리가 학교 들어가기 위한 시험이 있잖아. 근데 그 시험을 합격하기까지 그 기간이 너무 힘든 것 같아. 가장 어려웠던 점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이제 비자도 끝나고 한국 돌아가야 된다라는 생각, 그런 것들이었고, 생활을 하면서 이제 어려웠던 점은 다 알다시피 Termin 시스템?
음,
뭐든지 이제 Termin을 잡고 가야 된다는 거 이야기를 하고 병원도 마찬가지고 미용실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그런 것들이 진짜 불편한 것 같고 한국에 비해서 일단 뭐 그 정도?
음,
근데 궁금한 게 그 학교에서 영어는 안 했어?
음. 우리는 교환학생이 오면 이제 영어 수업을 하는데 교수님마다 달랐던 점이 어떤 교수님은 그냥 무조건 독일어 했던 교수님도 있었고
그치.
아,
어떤 교수님은 이제 영어로 한번 하고 다시 독일어 한번 해주는 교수님도
음,
오,
있었고 그래서 어차피 발표는 내가 하는 거니까 나는 어쨌든 무조건 독일어로 난 영어가 너무 못하거든.
독일어. 아, 조금 어려우니까. 우리는 건축 석사가 두 개가 나눠지는데 Master Architektur가 있고 Architecture Typology가 있고 이 학과가 둘이 같이 듣는 수업들이 몇 개가 있거든.
음,
그러면은 대부분이 영어로 이제 수업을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난 독일어를 준비를 열심히 하고 또 <laughs> 여기 학교 왔는데 강제로 영어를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아,
그럴 때 되게 머리가 터질 것 같아.
어,
음. 아, 지금 얘기하는 게 생각난 게 있는데
버겁지.
어.
그 독일 유학을 오게 된 계기 있잖아. 그 중에서 하나가 난 일단 영어를 너무 못해서 그러니까 이왕 할 거면 새로운 언어를 배우자라는
어, 아,
아, 아예,
그치.
것도
아,
아, 너가 겪었던 어려움.
그런 것도 컸던 것 같아.
사실 지금 제일 힘든 것 같아.
<laughs>
씨, 지금 제일 힘들어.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지금이 내가 지금 지금 이 순간을 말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지금 훨씬 더 편하고
아니, 말 이렇게 잘하는데 뭐가 힘들어? 지금은, 지금 이 지금이 아니고, 어, 응,
음.
지금 내가 이제 석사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지극히 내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오는 거라서 원래는 교수님이랑 컨택을 하고 보통은 한 학기야, 한 학기.
뭐지? 어,
그러니까 방학까지 껴서. 근데 나는 교수님이랑 이렇게 1년을 끌게 될 줄 몰랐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얘기를 하면은 내가 작년 겨울 학기 때 이제 교수님이랑 컨택을 해서 연락을 해서 이제 교수님이랑 같이 하자는 얘기를 했었고 교수님이 아까 얘기했던 architecture typology를 하신 분이니까 유형학을 하시는 분이니까 건축을 유형을 나눠서 얘를 분석하는 거다 보니 교수님이 생각할 때 자기가 가르쳐 줄 수 있는 요 파트가 명확하니 너가 지금 하려고 하는 졸업 설계가 나랑 맞는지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시면서 그걸로 이제 3개월 동안 계속 그걸 맞춘 거지.
음, 음.
그러면서 얘가 아까 얘기했던 colloquium도 한 3번 하고 그러고 한 학기가 지나고 이제 교수님이 최종적으로 아 그럼 너랑 나랑 맞을 것 같아 신청할게 이렇게 하고 졸업 신청을 하고 행정적인 절차가 끝났어. 그 다음부터 갑자기 잠수를 타신 거야. 3개월에서 4개월 가까이.
그 사이에는 한 번도 이제 컨택이 없었고.
당연히 컨택이 없고 나는 계속 시도를 했지.
음, 음.
교수님 연구실도 찾아가고 교수님이 운영하시는 사무실, 개인 사무실도 찾아가고 했지만은 메일도 당연히 보내고 전화도 계속하고 했지만은 연락이 안 됐어. 그러다가 결국에는 석사 졸업을 할 때 시스템이 학교 담당 교수님 한 분 선정하고 그리고 외부인이나 아니면 다른 교수님, 그러니까 제2의 그 시험 그 심사위원이 또 필요해. 제2의 심사위원 요분이 이제 나랑 계속 한 격주로 2주에 한 번씩 만나면서 critique을 심사를 계속 도와주셨는데 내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행정적 절차, 그 졸업 논문을 제출해야 되는 그 마감날 한 달 전쯤에 이제 내가 <laughs> 교수님한테 계속 연락이 안 된다 이렇게 그걸 얘기를 하니 제2 심사위원 고분이 이제 알아보니 교수님이 없어. 약간 연구실을 정리를 하고 자기 나라로 가신 거야.
아니, 근데 그걸 학생한테 얘기도 안 해줘?
내가 마감 한 일주일 전에 이제 연락이 와서 교수님이 이제 나한테 연락을 하신 게 아니라 두 번째 심사위원분에 대한 메일의 답장으로. 나는 이제 CC로 걸렸으니까 내가 답장을 받은 건데 그때 교수님이 아 미안하다, 뭐 내가 연락을 늦게 해서 내가 학교 이제 연구하는 거를 정리를 하고 이제 내 나라로 간다.
어,
그래서 난 지금 베를린에 없다. 그래서 너가 졸업 제출이 뭐 그때니까 그 한 달 뒤쯤에 내가 한번 베를린을 방문을 하겠다. 그때 심사를 하자. 이렇게 얘기하신 거지. 그래서 자기 방문 일정을 얘기해줬거든.
아,
그때 이제 심사위원, 두 번째 심사위원분이랑 나랑 같이 이제 일정을 잡고 또 답장을 보냈어. 요때가 좋을 것 같다. 그랬는데 어제 받았어. <laughs> 그것도 또 한 달 기다린 거야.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에 이제 교수님이랑 심사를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유학생 입장에서 너무 피가 마르는 거거든. 내 일정이 다 망가졌고 무엇보다 난 지금 한국을 못 간 지 한 2년이 가까이 됐거든.
그러니까.
근데 비행기표를 계속 못 사는 거야, 이 상황 때문에.
어,
그러다 보니까 예상치 못한 일정이 생기게 되면서 좀 많이 스트레스고 제일 힘든 상황이지 사실 지금이.
진짜 유학생들한테는 비자 문제나 이렇게 한국 왔다 갔다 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
아, 근데 너무 무책임했다. 생각도 못했어.
말도 안 되지.
아, 이렇게 유학에서 겪었던 이야기들을 방금까지 들었는데 이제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유학의 장점, 근데 아까 살짝 얘기를 했었어가지고 조금 뭐 다른 얘기, 아까 다뤄보지 못했던 것들 자유롭게 좀 편안하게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일 유학, 베를린 유학의 장점이 커서 내가 포기를 하지 않고 계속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도 사실은 수십 번 한국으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말 엄청 욱하게 많이 올라오고 다 접고 가고 싶다고.
어,
근데 베를린 건축유학의 장점이 참 많긴 한 것 같아. 우선적으로 얘기하면은 얘가 아까 얘기했던 바우하우스처럼 우리가 책에서 배웠던 건축 역사가 있어. 그러니까 책으로만 받는 건물이나 아니면 역사적인 건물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내가 경험하기가 생각보다 쉬워.
음,
특히 이제 유럽 안에서는 유럽 연합으로 묶이니까 이동에 제한도 없고 그 내가 가고 싶은 나라도 얼마든지 갈 수 있고 한 1년 전쯤에 좀 회의가 왔었을 때 그냥 개인적으로 혼자서 여행을 했었어.
음,
내가 너무 보고 싶은 건물이 하나 있는데 그걸 이제 혼자 차 타고 구경을 하러 갔지. 근데 그 건물을 보는데 너무 좋아서 너무 예쁘니까 얘가 시시때때로 보이는 모습이 다른 거야.
오,
그래서 거기 주변에 이제 호텔을 예약을 하고 아침에도 가고 밤에도 가고 해 뜨기 전에도 가고 해 지기 전에도 가고 거기서 그냥 시간을 보낸 거야.
오,
그런 경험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유럽이니까 가능한 거야.
그게 뭐였어, 그러면?
피터 줌터.
어,
그 브루더 클라우스.
클라우스 카펠, 브루더 클라우스 카펠레 그 교회도 독일에 처음 유학 갔을 때 본이라는 도시에 살았었는데 본에 있는 건 아닌데 그 근처에 있는 다른 마을에 있는 건데 그래서 같이 살던 독일 친구랑 같이 자전거 타고 왔다 갔다 한 적이 있어.
차 타고 가야 돼.
네 번인가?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거든. 그런 것도 자체가 이미 쉽게 갈 수 있다는 부분인 것 같고 가장 큰 거는 학비 공짜인 거. <laughs> 아, 물론 우리가 한 300유로 정도 내잖아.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교통 티켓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해보면 어쨌든 공짜 같은 개념이지. 그리고 학생에 대한 그런 혜택이 되게 많은 거. 뮤지엄에 갔을 때 절반 정도? 아니면 뭐 그 정도 할인 받을 수 있고.
맞아. 썰을 잘 풀어주셔가지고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독일 유학 생활을 위한 나만의 꿀팁 하나를 이제 공유해 주실 수 있다면?
꿀팁이라기보다는 미리미리 빨리빨리 독일어를 유학을 올 생각 있으면 독일어를 빨리빨리 준비를 해라. 아, 하나 있는데 이 독일에도 괴테 Institute가 있잖아, 어학원이. 그리고 한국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몇 개.
서울.
거기서는 엄청 싸거든. 여기에 비해서 한 절반?
맞아.
그래서 다닐 거면 한국에서 다니면 너무 좋다.
그치.
그치, 그치.
거기 점수가 공인 점수가 여기서도 인정이 되니까.
그치. 물론 학교 가려면 체스바이를 필요로 하지만 그래도
어, 그치. 웬만한 학원이나 이런 것들 여기서 학원 다 그걸로 커버가 되니까.
음, 아, 그렇지. 그런 것도 있지만, 일단 괴테 어학원 자체가 퀄리티가 좋은 걸로 잘 생각을 하잖아. 비용도 비싸니까. 그걸 한국에서 누리면 너무 좋지.
내가 생각했던 거는 뭔가 지금 내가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런지 유학 전체를 생각했었을 때 자기 신뢰가 필요한 것 같다라는 걸 많이 느껴.
뭐, 아무거나. <laughs>
아니, 내가 혼자서 이걸 모든 것들을 결정을 하다 보니까 내가 지금 옳은 선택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한 불안감이 너무 높기도 하고 내 성향상 뭔가 자기 검열이나 이런 게 워낙 강하다 보니 자기 확신이 부족할 때가 많거든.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되게 모래성처럼 쉽게 무너지다 보니까 자기 최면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멘탈이 조금 잘 잡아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 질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독일 건축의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제가 따로 마련한 질문인데, 좋아하는 건축가에 대해서 좀 자유롭게 얘기를 나눠보고 독일 건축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축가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칼 프리드리히 힌켈이라는 사람인데, 일단 제일 좋아했던 이유는 내가 베를린에 살다 보니까 도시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 이 사람이 안 등장하는 곳이 없어. 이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베를린 시내라고 해야 되는 곳, 거기에 지금 이미 그 사람이 마스터 플랜을 다 만들었고, 그리고 주요 건물들도 거의 만들었고, 이 사람 또 좋아하게 된 이유가 나랑 생일이 같아. 3월 14일 똑같아.
<laughs>
좀 더 그렇게 좀 더 이렇게 정서적으로 가깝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근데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는 게 이거 처음에 갖고 왔던 이 사진인데, 이 사람이 상상력이 너무 좋아.
음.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면서 얘기를 하면은 지금 이 건물이 사실은 그 슐로스 오리안더라고 해서 별장을 설계를 하는 그 안이었어.
어.
근데 이게 실제로 지어지지는 못하고 그냥 이 그림만 남아 있는 거야.
음.
이 사람이 이 건물을 할 때 요 밑에는 이렇게 뮤지엄이 들어가. 되게 다양한 전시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그 위에 이 엄청난 두께의 이 지붕 구조체가 있어서 여기에 이제 나무나 이런 것들을 심어가지고 이렇게 꾸미게 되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외부 공간이지.
음. 아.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대표적인 고전주의 건축가인데 되게 옛날 스타일의 건물을 설계를 하는데 상상력이 첨가돼서 그거를 넘어서 담고 있는 이야기가 좀 많아.
음.
그러니까 이 건물의 요 부분이 되게 덩그러니 있어. 그냥 짜부시켜놨다. <laughs> 그냥 평면으로 그랬어. 이 2차원으로.
어.
이게 뭐냐면 이 공간이 목적이 없어. 기능이 없어. 밑에는 이제 전시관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기능이 없어. 이게 텅 비어 있는 공간이야.
음. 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상상력이 너무 인상적인 거지. 이 별장이라는 거에 대한 이미지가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뭔가 특별한 공간을 구상을 했고, 그리고 내가 이 사람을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더 해서 이거에서 영감을 받아서 데이비드 치퍼필드가 새로 renovation 했는 그 노예 나셔널 갈러리 돌로 된 마당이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쇠로 된 지붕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유리 박스가 있고 여기에 이제 검은색 쇠로 된 지붕이 있거든.
음. 어.
이것도 되게 대단한 게 그 1960년이었나 70년 되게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세계 2차 대전 끝나고 직후에 이제 이걸 구상하기 시작했고 실제로 지어졌고, 이 얘기를 왜 갖고 왔냐면은 아까 했던 그 오리엔더 슐로스의 그 이미지를 갖고 온 거거든. 그 지붕 위에 기능이 없는 텅 빈 그 공간을 요 공간으로 갖고 온 거거든.
음.
상상력을 계속 영감을 주는 게 되게 이 사람이 너무 좋아. 이게 이제 알테스 뮤지엄이거든. 이게 내가 좋아하는 투시도 중에 하나인데, 그냥 본인이 생각하는 이 공간을 구축하는데 되게 섬세한 사람이야.
아.
이 사람은 본인이 원하는 공간에 대해서 이렇게 서술적인 것 같아. 그러고 공간을 만드는 사람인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현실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떠나서 일단은 이렇게 그리는 방식으로 하는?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이 계속 다른 사람들한테 영감을 주는 그런 역량이 있는 게 나는 되게 인상 깊은 것 같아. 아까 얘기했던 그 ernst nehmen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되게 사소로운 것까지 다 엄청 섬세하게 보거든. 그러니까 내가 너무 불편하면서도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한국의 문들보다 다 무거워.
음. 어.
그러니까 입장할 때 그 문들이 죄다 다 엄청 무거워. 근데 이게 편리성보다는 문이 갖고 있는 그 기능적인 것들의 요건을 하기 위해서 보안이나 아니면은 단열을 위해서 그런 것들이 되게 무겁게 만들어지거든, 결국에는.
아,
근데 그게 투박해, 사실은 솔직하게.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유럽 건물들을 봤을 때 이미지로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독일이랑 많이 멀어. 오히려 대부분의 사람들이 독일 건축을 봤을 때 좀 지루하고 따분하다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좀 관점이 다른 게 그런 섬세한 것들이 생각보다 전체 그림에 영향을 많이 끼치거든.
음.
섬세하게 그런 것들이 잘 조정이 돼야지 전체 그림으로 봤을 때 거슬리는 게 없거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게 지루하고 따분하다.
음.
그게 나쁘게 말하면 그런데 나는 그걸 너무 좋아해.
와, 근데 문 무겁다는 거는 진짜 신기한 것 같아. 뭔가 어디 들어갈 때 가끔 문 되게 무겁다는 생각은 했었는데 그게 이제 어떤 또 특징이라고는 생각을 또 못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오늘 들으니까 오, 신기해, 신기해.
독일 건축 특징. 나는 일반적으로 아는 것들을 얘기하고 싶은데, 뭐 친환경 건축, 뭐 패시브 하우스, 그리고 건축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돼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스위스도 그렇고 여기 베를린도 그렇고 이제 흙 건축도 되게 많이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거든.
음. 음. 그러니까 흙이라는 게 내가 아는 그 흙?
그런 진흙을 만든 그런 것도 특징적인 것 같고 어쨌든 세계대전 이후에 많이 무너졌었잖아.
어, 진짜?
베를린도 그렇고 독일 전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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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남아있던 것들과 이제 새로운 것들의 융합 이런 것들도 되게 잘 돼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건물들 보존하고 이걸 어떻게 다시 안바오, 그러니까 어떻게 다시 사용할 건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다른 건물과 융화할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깊이가 있는 것 같아, 우리나라에 비해서. 그리고 얘기했지만 그 기능에 충실한 것, 뭐 장식적인 것들은 되게 많이 배제한 것, 그런 것들을 보면 이제 지루할 수도 있는 거지. 이 길 가다가 건물들을 보면 되게 이제 이런 그리드를 통해서 이제 입면들을 되게 나누다 보니까 되게 단순하고 이런 것들이 좀 보이는 게 좀 특징인 것 같고.
음. 본인 독일 그 건축가 중에 좋아하는
음. 아, 나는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지금 실무를 하고 있는 회사의 건축가 소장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일단은 내가 이제 본에서 처음에 어학을 시작했을 때 그때 본 쿤스트 뮤지엄이라는 곳이 있어. 거기를 처음 방문했을 때 건물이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뭐 좋아하는 이유는 다 뭐 많겠지만 그래서 그 건축가를 처음에 알았고 그리고 지금도 어떻게 어떻게 잘 되다 보니까 지금 거기 회사에서 실무를 하고 있는데 건축가의 특징이라고 해야 되나?
아,
뭔가 좀 내가 좋아하는 이유를 얘기하자면 그 Kunstmuseum을 보면 입면에서 겉으로 봤을 때 되게 단순한 그 기하학적인 형태를 보여주는데 뭐 네모난 박스 이런 형태를 보여주는데 거기 안에서도 이제 평면을 보게 되면 그 네모난 기하학 박스들이 되게 배치가 일반적이지 않게, 그러니까 나 지금 한국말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형태들을 보여주거든.
음, 음,
근데 거기를 보면 기존의 뮤지엄의 어떤 공간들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새로운 뮤지엄을 보여줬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어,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베를린에 있는 크레마토리움, 그러니까 화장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 화장터를 갔을 때도 이제 건물을 보게 되면 이제 겉으로는 네모난 박스에다가 되게 기하학적인 그냥 되게 단순한 형태인데 이제 내부에 들어가면 기둥들이 어떤 규칙성 없이 막 배치가 되어 있어. 근데 기둥 위쪽에 보면 이제 빛이 들어오게 뚫려져 있거든.
오.
그러니까 기둥 콘크리트가 가지고 있는 그런 무거움 에서도 이제 빛을 통해서 좀 가벼움들 이렇게 좀 융합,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거든. 그 공간이 나한테 되게 특별하게 느껴져. 그 공간에 들어가게 되면 그 Kunstmuseum 본도 그렇고 나한테 공간이 어떻게 느껴지냐, 좀 특별하게 느껴지냐?
어,
그게 나는 그런 공간들이 좋은 것 같아. 그런 건축들이 좋고.
어.
그래서 이제 피터 줌터 같은 경우도 나 그런 쪽에서 나 좀 좋은 것 같아. 이게 다인 것 같은데.
그래, 그래. 너무 재밌게 잘 들었어.
어.
정말 아는 게 없는 무지랭인데 이렇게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니까 오늘 또 공부가 되고 재밌구만.
음.
이렇게 석사를 독일에서 공부한 분들을 모시고 정말 정말 뜻깊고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 또 보시면서 유학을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부분을 좀 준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독일 유학이 어떤 것일까? 이런 궁금증이 생겼을 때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슈스! 이렇게 오늘
<laughs> 씨 뭐야?
<laughs> 한국 학교에 맞지? 한국 학교에 발음 나 왜 이래? 너희들이 더 잘하고 내가 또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재밌겠는데? 오랜만에 나도 손님 모셔놓고 하는 컨텐츠여가지고 아주 기대가 돼요. 네.
아, 손님.
네.
이거 선물.
와, 디퓨저 같은 건가?
귀여워.
향초? 뭐야?
당초.
오! Thank you, thank you.
어.
와. 오, 와.
아, 가격이 잠깐만.
어.
가격을 못 댄대.
야, 뭐 25일은 뭐 충분히 샀지.
머스크 향 나 좋아하는데. 좋은데? 너무 좋은데?
음.
오, 역시 건축하는 사람답군.
맡아보자.
향도 디자인하는구만.
좋네.